네, 안녕하세요. 글리쌤입니다. 아, 출판사에서 메일이 하나 와가지고, 어, 메일이 온 김에, 어, 어떻게, 어, 책을 쓸 때 편집을 하는지, 그게 또 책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원고 작업은 어, 일 차적으로 완료가 됐고, 확인하는 이제 작업이 필요해요. 모든 걸 다 사람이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원고를 찬찬히 들여다보더라도 그 오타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이제 필터링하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표지까지 이제 보내주신 건데, 표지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이제 뭐 이벤트는 요게 이제 책 뒤에, 어, 들어가는 부분이 나온 거죠. 이 검은 부분이 우리 책 뒤에 보면 그 표지, 그죠? 그리고 옆에 부분, 그리고 이게 책 앞에 이제 보이는 표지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문구나 이런 것들이 틀린 게 있나 한번 보는 거죠. 제가 어크로벳 리더 요거를 이제 다운을 받아가지고, 어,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죠. 제가 요번에 이제 사월에 출간하는 책이 카피사전이라는 책인데, 이제 카피 관련 내용들을 이제 담은 겁니다. 제가 지금 표지는 이렇게 휴지 뽑아, 뽑듯이 카피를 뽑아서 쓴다는 이제 개념으로 한 거고, 이거는 그거죠. 제 이제 프로필인데, 어, 하나 빠진 게 있어서 이걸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네, 피디에프니까 이게 수정을 하려면 주석을 달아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진 게 이제 카피라이터라는 직업군이 제가 빠져가지고, 어, 이렇게 추가를, 어, 했습니다. 여기에 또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는데, 어, 한글로 써져 있지가 않네요. 이거를 또 이렇게 또 추가해 달라는 식으로 이제, 어, 글을 써서 이제 저장을 할 겁니다. 사실 고대 그리스 시대에도 이 작가가 존재를 했는데, 그때는 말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걸 받아 적는 사람이 따로 있었어요. 받아 적는 사람이 이제 필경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고, 그때는, 어, 생각하는 사람이랑 글을 쓰는 사람이랑 아주 별개로 이 인 일 조로 이제 팀업을 이루는 거고, 이제 다 나열이 돼 있습니다. 제가 썼던 원고들이. 어, 이걸 이제 하나하나 또 봐야 돼요. 지금 이게 한 삼백 페이지 되는데, 이걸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어, 오타가 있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이 교정 작업을 하는 거죠. 엄밀히 이제 교정 교열 작업 윤문은, 어, 출판사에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아, 작가도 같이 병행해서 확인을 해야 되죠. 아무리 출판사에서 모든 일을 다 한다고 해도 저자도 자기가 쓴 글이기 때문에 이걸 확인을 안 하면 굉장히 또 기분이 찝찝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확인을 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은 제가 다른 일 때문에 하진 못할 것 같아서 이걸 이제 나눠 가지고 할 것 같고, 또 책을 쓴다는 게 굉장히 고단한 작업이에요. 또 여러 사람들이 그 책에 또, 어, 관여해 가지고 뭐 표지든 뭐 디자이너, 편집자, 또 영업자, 저자 다 그들이 모여가지고 한 권이라는 책을 이제 만들어내기 때문에 녹록지 않은 이제 작업인데, 그만큼 또 성취감도 크기도 해요. 아, 그렇게 고단한 작업이지만 그래도 또 성취감도 있고 보람도 있기 때문에, 아, 뭔가 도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이야기를 또 글로 써보는 거 아주 중요한, 아주 보람된 일일 거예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